안녕하세요. 김현삼 철학관 TV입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세요. 제가 지금 성인택에 가는 길입니다. 여기 대구 남산역입니다. 3호선 지하철역이 집에 있는 집 가까운 지하철역입니다. 지금 날씨가 36도 이렇게 굉장히 더운 날씨입니다. 그래서 성인택에 가면 시원해요. 성인택 가면은 완전히 에어컨도 나오고 많이 시원합니다. 지금 여기는 지하철 휴게실입니다. 휴게실이라 에어컨이 있어갖고 많이 시원합니다. 지하철. 아, 엄청나게 덥네. 엄청나게 덥습니다. 여기는 좀 시원합니다. 남산역 대구 3호선 지상철입니다. 성인택 가지고 춘도 한국하고 거기 시원하니까 가면 운동도 하고 시원합니다. 시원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어제 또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아요. 지금. 많이 오늘 또 넘어져갖고 허리도 아프고. 오늘 서울도 37도라 하더라고요. 대구는 36도. 서울이 굉장히 날씨가 기온이 많이 올라가요. 지하철 소리 나네.
용지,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상철. 아, 날씨 덥다.
안전문이 열리고 닫힐 무리하게 타지 마십시오.
다음 달
The train bound for Yongji
8월달 지상철 지하철 보고 8월
Please do not get on the train while the doors are closing.
9월달 되면요 많이 시원하고 또 거기 뭐 태풍이 좀 올라오면 시원하죠. 태풍. 지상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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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지상철. 지상철.
시원합니다. 은하철도 999. 야, 대명동, 여기 대명 2동.
이번 역은 명덕, 명덕역입니다.
이제 명덕역으로 갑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명덕역에 가면은 1호선 교환, 지하철 교환.
228 민주운동 기념재단 시각장애인연합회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고 평화명부 또는 안심, 한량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승강장 바닥에 안내선을 따라가면 1호선으로 갈아타실 수 있습니다.
저 산, 앞산.
명덕,
저기 앞산 보이죠? 대구 앞산.
명덕,
대구 잘 해놨어요. 저 다이소. 명덕역.
명동,
명덕역 도착입니다. 1호선으로 갈아타야 됩니다.
영대병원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명덕역에서 1호선으로 갈아타시고 영대병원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중앙역에 가려면 1호선, 1호선. 계단으로 가겠습니다. 계단으로. 계단, 계단, 계단. 1호선까지. 1호선까지 환승 중입니다. 지하철 1호선으로 갈아타는 거. 1호선 갈아타는 거. 여기가 명덕역입니다. 명덕역. 경북여고 있는데 명덕역. 저기 길다. 대구 잘 해놨어요. 대구가 제일 잘 해놨어요. 깨끗하게 잘 해놨다. 대구 살기 좋아요.
대구가 살기 좋아요. 깨끗하게, 진짜 깨끗하게 잘 해놨다. 시설. 10분 방송해야 됐다. 10분. 올라가는, 내려가는 데는 없고. 지하철 좀 있으면 도착하겠네. 아, 이제 술을 안 먹어야 되겠습니다. 술, 담배 안 해야지. 아, 죽겠네. 아, 그 춤추는 데 가면은 꼭 술 먹게 된다니까. 어제 얼마나, 엄청나게 먹어가는 돈 어제 엄청나게 썼다. 한 20만 원 썼나, 어제. 소비 쿠폰 그 받아가지고 하면 절반 썼나. 아, 이제 한 달 따뜻하게 살아야 돼. 지하철, 저 건너편에 지하철 가고. 1호선, 중앙역, 대구역, 동대구역 가는 지하철. 대구가 지하철 1호선, 2호선, 3호선 다 있어요. 대구가 진짜 잘 해놨어요. 전국에서 대구가 제일 잘 해놨어요. 도로 정비도 잘 해놨고, 지하철도 잘 해놨고, 건물도 전부 다 대구가 도로 정비를 잘 해놨어요. 대구가 도로 정비를 잘 해놨거든요. 뭐 관공서, 뭐 이런 도서관, 이런 데 전부 잘 해놨답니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재가 발생하면 유독가스와 연기로 인한 질식의 위험이 있습니다.
대구 시설은 진짜 잘 해놨어요.
화재를
저쪽에 아주머니 춤추러 가려고 나왔네.
비상조명 등을 역사 인명 구조 차단 등을 배치하였습니다.
아, 덥다.
평소에 비치장소와 위험한 것들을 이겨 실제 화재해 주십시오.
아, 시원하네, 선풍기. 선풍기, 선풍기. 사람 별로 없네. 날씨 더우니까. 성리태가 아주 딱 있으면 시원하고 춤도 추고 뭐 운동도 하고 멋지죠. 성리태 가는 제일 나아요. 춤만 춰도 거기 피스 가면은 뭐 명도 배워, 명도 배웁니다. 성리태 가갖고 아줌마들하고 춤도 추고 운동도 하고 피스도 하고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저거는 바지 이렇게 패션 이렇게 왔어요. 패션. 패션. 아니, 허리가. 사람 본다. 사람 발 본다. 버스. 위에 얼굴 비추면 안 돼요. 발만 비춰야 돼. 발만. <laughs> 발만 촬영. 아, 참. 상체 촬영하면 안 돼요. 아, 맞다. 지하철 왔습니다. 지하철 도착했습니다. 지하철을 타도록 1호선, 1호선. 1호선 도착입니다. 1호선. 1호선. 타겠습니다. 1호선.